오늘은 동시에 세 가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사리 꺾는 모습, 취나물 뜯는 모습, 또 머위나물 뜯는 모습, 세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고사리를 얼만큼 말려 두었는지 그것까지 보여드리면 참 좋겠는데요. 오늘은 긴 장화를 신고 왔습니다. 언제나 이렇게 뚝뚝 소리는 참 좋아 보입니다. 오늘도 많이는 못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뜯다 보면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요. 오늘도 조금 나오긴 했네요. 앞치마가 있으면 참 좋은데요. 밑에 이렇게 자크 달린 거, 그게 있으면 참 좋은데 저희 시골에는 안 나오더군요. <laughs> 그거는 정말 좋아요. 왜냐면 앞치마 딱 올려 매고 이제 앞 산다 아닙니까? 그러면 담을 때 호주머니 같이 생긴 거기를 자크가 달렸어요. 거기를 딱 열면 되거든요. 그 담기도 편하고 참 좋던데, 그걸 언제 한번 구하기는 구해야 되는데 없어요, 여기는. <laughs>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상하네. 어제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어린 걸 좀 많이 두고 갔더니 이렇게 또 많이 보여주는 것 같네요. 고사리 꺾다가 잘못하여 화면이 잠깐 정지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취나물 뜯는 모습도 보여드려야죠.
오늘 고사리가 어제보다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고사리를 꺾다 보면 운동이 잘 됩니다. 허리 운동이. 고사리는 나중에 또 보여드리고요. 이제 취나물 뜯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취나물이 저절로 형성된 그런 곳입니다. 아직 어리지만 조금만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녁에 나물은 할 줄 모르지만 삶아서 뭐 그냥 초장에 찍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너무 어리죠? 이렇게. 그리고 머위나물은 생략하고요. 대신에 잔대싹을 좀 뜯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쯤 오면 취나물이 많이 자랐을 것 같은데 아직 작네요. 잎들이 너무 작죠? 제가 심은 거 절대 아닙니다. <laughs> 취나물 농사하면 글쎄요, 뭐 어떨지 모르지만 취나물은 싫습니다. 너무 작네, 작아. 좀 해만 뜯겠습니다. 여기는 다른 도시하고 기후가 너무 틀려요. 한 20일 차이 납니다. 아침에는 추워서 겨울 옷을 입어야 돼요. 그래서 아직도 고추 모종을 심는 사람이 없어요. 5월 12일 이전에는 고추 모종을 심지를 않아요. 그 전에 분명히 서리가 한번 올 거거든요. 여기가 제 잔대 처음 엄청나게 심었던 곳입니다. 여기 지금 5년생 잔대인데 엄청나죠? 아마 말도 못하게 많아요.
씨앗을 거의 한 대 가까이 뿌렸을걸요. 그 작은 씨앗을. 잔대 싹이나 좀 뜯어서 이렇게 갈까요? 이렇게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 작은 것 같아도 올해 또 씨앗이 또 달려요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여기 고랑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쭉 한번 보십시오. 이게 전부 다 잔대예요. 잔대. 고랑이 네 고랑 다음에 큰 고랑이 있지 않습니까? 아, 거기에도 잔대예요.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런데 팔지는 않아요. 모종을 좀 팔으라고 그래도 안 팔아요. 그냥. 그리고 지금 앞전에 캐보니까요, 크더라고요, 잔대가. 잔대 싹도, 요거는 그냥 초장에 그냥 버무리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요렇게. 앞전에 제가 깔끔하게 이제 풀매기 작업을 한번 했거든요. 그랬더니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이 녀석들. 잔대도 그냥 조금만 뜯겠습니다. 이렇게. 잔대잎이 버드나무 잎처럼 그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, 동그란 것도 있고, 뭐 세 가지 종류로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보니까요. 모종으로 치면 얼마나 될까요? 5년생인데. 어디 이 정도 굵어요. 굵기는 이 정도 굵고, 이거보다 더 굵은 것도 있고, 그 옆에는 또 도라지를 엄청 또 좀 심어 놨고요. 도라지가 캐보니까 굵더라고요. 자연산 도라지예요. 완전. 잔대도 자연산 다 됐어요. 왜냐면 그냥 풀 관리만 해줬거든요. 풀 관리만 해주고 다른 거는 없어요. 잔대는 뭐 약을 안 쳐도 되고요. 뭐 비료 주면 잘못하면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비료 같은 거는 전혀 하지도 않았습니다. 이렇게.
그냥 맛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잔대 싸게는 지금 현재 요 앞전에 제가 한번 캐봤죠. 그래갖고 백수가 한번 해먹었어요. 한 50뿌리 정도 캐서. <laughs> 그래서 지인분들하고 나눠 먹었죠. 달짝지근하고 참 좋았습니다. 자, 여기다 이렇게 보십시오. 요거 네고랑인데 새파랑이 전부 다 잔대요. 잔대 씨앗은 모래하고 버무려서 희석해서 한 3개월 정도 겨울에다가 땅에 약 30cm 정도 묻어놨다가 봄 되면 파종하면 돼요. 그러면 잘 나옵니다, 발아가. 여기도 다 잔대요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여기도 다 잔대고, 여기는 그 풀도 뭐 그냥 안 매주고 그냥 내버려 둬도 잘 자라요. <laughs> 저기보다 더 큰 거 같죠? <laughs> 야, 한번 보십시오. 한날 한시 뿌렸는데 그냥 한 주먹씩 잡고 그냥 상추 씨 뿌리듯이 슬슬슬슬 뿌렸습니다. 저 위에 가면 이제 도라지 싹대도 많이 나왔을 텐데요. 한번 볼까요? 도라지 싹대는 이제 나오네요. 여기서. 요, 그렇죠. 싹대 여기 나오잖아요. 많이 나오고 있네요. 예, 도라지도 세월이 가니까 풀도 안 매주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도태되는 것 같아요. 도태. 그래도 나오기는 뭐 많이 나오네요. 여기는 햇빛이 들어와서 그런지 이 취나물이 조금 좀 큰 것 같네요. 이 안에 들어가면 도라지 싹대 밟을까 싶어서 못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해서 뭐 잔대하고 취나물하고 살짝 삶아서 그냥 초장에 버무리겠습니다. 된장에다가 마늘 좀 찧었고 액젓 넣고 조선간장 조금만 넣고 들기름 조금 넣고 버무리면 진짜 맛있는데 귀찮아서. <laughs> 아유, 제가 여기 산양삼도 엄청 심은 곳이에요. 그런데 5년 가까이 되니까 자꾸 썩더라고요. 지금은 그렇게 많던 산양삼이 다 어디로 갔는지, 여기도 산양삼이 많았거든요. 뭐 물론 뭐 선물로 지금까지 해봐야 뭐 얼마나 좋았겠습니까? 뭐 50뿌리, 예, 50뿌리 정도는 넘게 선물로 줬을 거예요.
머위는 제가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생략을 하겠습니다. 머위는 뭐 흔해 빠져서 좀 생략을 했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 그런 것보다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한번 했으니까. 그런데 이 주변에 전부 다 제가 이 산양삼 심었던 자리에요. 여기 두 대를 뿌렸어요. 두 대. <laughs> 그런데 어떤 녀석은 2년 넘어서 새싹이 나오는 녀석이 있고 당년에 나오지는 않더라고요. 대갑이 덜 돼서 그랬는지 금산에서 샀는데 아무래도 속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그 살 때는 확실한 정보를 알고 그렇게 사서 뿌리십시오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. 뭐 고사리도 얼마 못했고 그냥 앞에 사진만 이렇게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